안녕하십니까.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욱입니다. 디카시는 기록의 의미도 있습니다. 지난 겨울에 쓴 디카시 한 편 소개하겠습니다. 달리다굼, 너는 누구의 몸이었다 여기 누워있는 것이냐? 벌써 봄이 가까운데. 고향집 인근의 연화산을 산행하며 당시 아직 겨울이라 마른 낙엽 조각만 맨 땅에 몇 개가 있었고 초록은 찾아볼 수도 없었습니다. 순간 흙에는 수많은 죽음들이 누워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식물이든 동물이든 심지어 사람도 죽으면 다 흙으로 돌아갑니다. 그래서 그 흙은 또 자양분이 되어 또 다른 생명체를 키워냅니다. 땅을 딛고 서는 식물들은 동물들의 먹이가 되고 또 동물들은 또 다른 동물, 사람의 먹이가 됩니다. 끊임없이 생명은 순환합니다. 왜 이 디카시의 제목을 달리달굼이라고 했는지는 이렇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에게 회당장인 야이로의 12살배기 딸이 죽었다고 사람들이 와서 말했을 때 예수는 옆에 듣고 있던 회당장 야이로에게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했습니다. 그리고는 예수는 베드로, 야고보, 요한, 즉 제자들을 데리고 회당장의 집에 찾아가 아이의 손을 잡고 달리달굼이라고 말한 것입니다. 달리달굼은 소녀야 일어나라 라는 그런 뜻입니다. 저도 누워있는 흙을 보고 달리달굼이라고 외치고 싶었습니다. 봄이 다 되어가는데 왜 아직까지 누워있느냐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디카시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